자, 어떻게 시작하기 전에 잠깐 화장실 다녀오시고 하시겠어요? 아니면 바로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바로? 네. 자, 그러면 볼일 급하신 분들은 알아서 해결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마왕입니다. 10일반 아까 말씀드렸듯이 거기 운동치료 게시판 많이 좀 활용해 주시고요. 오늘 아름드리님께서 강의를 제안을 하시면서 어떤 주제를 하면 좋겠나 이렇게 고민을 좀 많이 해봤어요. 근데 뭐 뭐니 뭐니 해도 좀 통증이다, 몸에 어떤 문제다 그러면은 요통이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요통으로 좀 정해봤습니다. 혹시 요통이 있으신 분 계신가요? 상당히 많으시네요, 생각보다. 지금 아프다. 아, 지금은 또 아프세요?
모델 할 수 있습니다.
아, 치료 다 받아보셨던 거죠? 치료 다 받아보셨던 거죠?
예, 예.
아픈데 치료를 안 받아보고 그러신 거는 아니죠?
아니, 저 치료 병원에 가서 계속 이거 뭐 지압하고 뭐 예, 주사도 놓고 많이 해요.
네. 아, 치료를 받았는데 별로 호전이 없으신 거예요? 한번 모셔가지고 어떤 부분이 안 좋은가 이렇게 하는 부분을 직접 한번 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예약.
예. 자, 요통이 있으면 대부분 어떤 거를 생각을 하시나요? 네, 어디가 어떤 부분이 문제가 있어서 요통이 있다.
거의 디스크를 생각합니다.
병원에 가시면 대부분 디스크라고 얘기하고요. 또 다른 문제 때문에 그렇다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신장이 안 좋아도 그래요.
신장이 안 좋아서 그렇다.
척추 측만증.
측만증. 네. 또 있나요? 되게 이제 허리가 아프게 되면 많이 하시는 질문들이거든요. 대부분 병원에 가면 디스크를 얘기를 하기 때문에 요통이 있는데 이제 디스크 때문이냐 라고 얘기하시는 질문이 가장 많은 부분이고요. 디스크가 있다고 하는데 이제 수술을 해야 되느냐 하는 부분. 그다음에 디스크 진단을 받았는데 운동은 어떤 걸 해야지 좋은가, 이것도 많이 하시는 질문들이거든요. 또 디스크는 완치가 되느냐, 이것도 상당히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세요. 그다음에 양방과 한방 중, 양방과 한방이라는 건 뭐 주사나 약치료나 아니면은 뭐 침이나 뜸 이런 게 더 좋냐 하는 부분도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들이고요. 아, 이거는 이제 건강보험 심사평가에서 낸 그 자료거든요. 2001년도에 5만 건 정도이던 그 디스크 수술률이 2008년에는 11만 7천 건이나 돼요. 그 정도 이상은 무조건 수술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하루에 15명, 말이 15명이지 한 병원에서 1년이면 몇 명이겠어요. 그냥 한 번, 두 번, 세 번 하시는 분들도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요통을 얘기하는데 디스크가 아니면 어떤 원인 때문에 그런지, 주로 일어나는 원인들이 뭔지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요통은 근육과 건의 손상이 80%예요. 그리고 10%를 차지하는 퇴행성 변화인데, 퇴행성 변화도 결국에는 어떤 관절이 닳았다 뭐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근육이나 인대나 힘줄 같은 것이 늘어지고 약해지고 나이가 들면서 변하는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실제로 요통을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거는 근육과 건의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나는 요통이 있어, 허리가 아파. 근데 디스크인가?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디스크가 실제로 탈출을 해서 문제가 되는 경우는 3%도 안 돼요. 이 3%도 이따가 왜 그런지, 그 3%가 어떤 때에 해당되는지를 알게 되시면 사실은 다른 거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통이 있다 그러면 나는 어디 근육이 아프다. 그러니까 요통이라는 건 무거운 걸 들다가 아니면 뭐 하다가 삐끗하는 거잖아요. 그 삐끗한다는 것이 다 근육의 문제라고 보시면 된다는 거죠. 사실 뭐가 어떻게 하면 뭐 인대가 끊어졌다 이런 얘기, 인대가 늘어났다 이런 얘기 하는데, 저희 같은 전문가들이 볼 때는 그건 다 거짓말입니다. 인대는 잘 늘어나지도 않고요. 끊어지는 경우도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인대 때문에 어깨 수술을 해야 된다, 주위에 그런 분들이 있다 그러면 일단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접촉사고가 났네요. 이 정도 접촉사고 흔한 일이잖아요. 자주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근데 사람은 다치지 않죠. 이 자동차를 우리 몸이라고 비유를 하게 되면 디스크는 이 사람쯤 될 거예요. 웬만한 거에는 잘 다치지 않습니다. 디스크는. 그 왜 그런지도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정도 되면은 좀 사람도 다치겠죠. 그러면 사람만 되게 치료를 하거든요. 이렇게 됐을 때 병원에 가면 디스크만 바라보잖아요. 디스크 수술을 하고 뭘 하고 하지만 이거에 대한 조치는 없단 말이죠. 사실은 이게 더 많이 망가졌는데, 디스크가 망가질 정도면 그 전에 다른 부분은 더 많이, 아까 말씀드렸던 근육이나 그냥 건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근육이나 건은 훨씬 더 많이 망가졌겠죠. 여기를 먼저 치료를 하게 되면 디스크는 알아서 치료가 되고요. 디스크 자체가 통증을 일으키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디스크가 문제가 되는 거는 디스크가 삐져나와서 신경을 누르는 것 때문에 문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요통이 생기는 건 아니에요. 신경 증상이 생겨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은 그런 경우가 거의 없죠. 다리가 좀 저리다 뭐 이런 정도인데 그건 신경 증상하고는 좀 거리가 있어요.
그럼 요통을 진단하는 거를 어떻게 하는지 일단 병원에 가서 하게 되면, 아, 허리가 아파서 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죠? 일단 엑스레이 찍고, 엑스레이 찍어서 잘 안 나오게 되면 이제 MRI를 찍게 되고 CT 그 전에 찍기도 하고요. 그러고 나서 그걸 보고 나서 아, 여기가 삐져나왔네요 하고 어떻게 합시다. 약을 씁시다. 뭐 주사를 맞읍시다. 아니면 뭐 수술 날짜를 잡읍시다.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게 대부분일 거예요. 근데 요통을 진단할 때는요, 요통뿐만 아니라 모든 것에 다 해당이 되는 겁니다. 일단 아픈 사람이 오게 되면 가장 먼저 보는 게 먼저예요. 엑스레이와 MRI도 당연히 보는 것에 해당이 되지만 그 전에 그 사람의 자세라든가 그 다음에 걸음걸이라든가 아니면 뭐 다른 부분에 대해서 보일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보는 게 먼저고요. 그 다음에는 들어보는 거죠. 어떻게 해서 다쳤는지, 언제부터 아팠는지, 그 다음에 뭐 어떤 치료들을 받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아프고 허리를 숙였다가 일어나면 아프고 하는 것들을 듣게 되죠. 그 다음에는 제가 물어봅니다. 그분이 대답한 자료 중에서 내가 궁금한 것들, 뭐 고개를 숙일 때 아프세요? 뭐 들 때 아프세요? 그런 것들, 자세한 것들에 대해서 좀 물어보게 되죠. 가족력도 해당이 될 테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만져봅니다. 실제로 관절을 들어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안 좋다는 부분들을 실제 눌러서 통증이 있는지도 확인을 하고요. 이런 과정을 다 통해서 모든 것을 종합해서 진단을 내리게 돼요. 어떤 부분의 문제일 것이다 라고. 근데 하나 보이는 것만 가지고 진단을 내린다는 것이 문제가 되는 거죠. 이런 과정을 거치는 글쎄 병원이 몇 군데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원래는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병원에서 보는 거는 이런 부분이죠. 여기만 보죠. 이 주위에 있는 이런 것들은 전혀 안 봐요. 뼈는 몇 개 되지 않고요. 그리고 뼈가 부러지거나 문제가 되는 경우, 디스크에 문제가 되는 경우보다 근육의 양이 훨씬 더 많고 몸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훨씬 더 커요. 이런 건 안 본다는 거죠. 안쪽에도 이렇게 근육이 촘촘히 아주 빼곡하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그 안에는 굉장히 강하게 그 건 힘줄의 형태로 해서 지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디스크나 다른 부분이 문제가 되지 않게끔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 허리가 아프게 되면 대부분 뒤쪽만 보게 되죠. 물리치료 받게 되면 뒤쪽 물리치료 해주잖아요. 찜질 여기다 해주고, 뭐 전기치료 여기다 해주고, 그다음에 뭐 침을 놔도 이쪽에다 놓고, 뭐 주사를 놔도 뒤쪽에서 놓게 되는데요. 앞쪽은 안 보고 있어요. 그 허리뼈를 지탱해주는 부분은 뒤쪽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앞쪽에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을 많이 놓치고 있어요. 앞쪽에도 이렇게 강하게 자리를 하고 있죠. 그렇지 않으면 척추가 제대로 지탱이 될 수가 없겠죠. 감자탕 드셔보셨어요? 실제로 집에서 끓여보신 분들 계시죠? 감자탕을 칼로 자른다는 건 되게 어려운 일이죠. 아마 도끼로 해도 잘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기톱 같은 걸로 막 자르고 하는데 이렇게 촘촘하게 돼 있는 게 사실 우리 몸이에요. 웬만하면 다치지 않게끔. 여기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이런 구조가 이렇게 그림 보기 좋게 그려놓은 건데 이렇지를 않아요. 실제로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것도 지금 잘라놓은 부분이라서 좀 덜 단단해 보이지만 여기에 늑골들이 나와 있고 또 근육들이 그 사이를 채우고 있고 하기 때문에 어떤 근육이 어떤 근육이다라고 구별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촘촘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근육마다는 다 막으로, 그 비닐 같은 막으로 다 쌓여 있어서 굉장히 단단하게 지탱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근육이 왜 손상이 될까요? 근육이나 건이나 이런 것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90% 이상이라고 하는데, 그럼 근육은 왜 다치는 걸까요? 근육은 이렇게 작은 가느다란 실처럼 실타래들이 모여가지고 다발이 되듯이 여러 개의 다발들로 해서 하나의 근육이 형성이 되고요. 그런 근육들이 또 촘촘하게 다른 근육들과 만나서 몸을 지탱하고 있는데.